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세계에서 카페인 소비가 가장 많은 나라 탑텐을 알아볼까요? 십 위부터 차근차근 순위를 매겨 알려드릴게요. 십 위는 어디일까요? 궁금하시죠? 두구두구 바로 스위스입니다. 스위스는 맛있는 초콜릿으로도 아주 유명하지만 커피에 대한 사랑 또한 정말 대단하다고 합니다. 놀랍죠? 구 위는 바로 네덜란드입니다. 네덜란드는 유럽 국가들 중에서 커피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힌다고 해요. 커피를 즐겨 마시는군요. 팔 위는 어디일까요? 바로 캐나다입니다. 캐나다는 추운 날씨 덕분에 따뜻한 커피를 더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. 추운 날씨에는 역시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최고죠. 칠 위는 덴마크입니다. 덴마크 사람들은 커피를 정말 즐겨 마신다고 하는데요. 특히 휘게라는 덴마크 특유의 문화와 함께 커피를 즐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육 위는 아이슬란드입니다. 아이슬란드는 춥고 척박한 날씨 때문에 따뜻한 커피가 더욱 더 인기 있는 것 같아요. 역시 추운 곳에서는 커피가 필수인가 봅니다. 오 위는 바로 스웨덴입니다. 스웨덴 사람들은 피카라는 이름의 커피 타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. 피카 시간에는 다 같이 모여 커피를 마시며 담소를 나눈다고 하네요. 사 위는 노르웨이입니다. 노르웨이는 일 인당 커피 소비량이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매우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. 정말 대단하죠? 자, 이제 드디어 탑쓰리입니다. 과연 삼 위는 어디일까요? 함께 알아볼까요? 삼 위는 바로 미국입니다. 미국은 정말 다양한 커피 프랜차이즈가 발달해 있는 곳이죠. 스타벅스, 던킨 도너츠 등 유명한 커피 브랜드들이 많습니다. 두구두구 이 위는 바로 한국입니다. 한국은 커피 소비량이 아시아 국가 중에서 압도적인 일 위라고 하네요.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대한 한국인들의 사랑은 정말 엄청나죠. 드디어 대망의 일 위는 바로 핀란드입니다. 핀란드는 일 인당 커피 소비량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. 핀란드 사람들은 커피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카페인 소비가 많은 나라 탑텐을 모두 함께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은 어느 나라의 커피를 가장 즐겨 마시나요? 댓글로 자유롭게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